안녕하십니까. 김정기TV의 김정기입니다. 2020년 7월 24일 김정기의 3분 토크 제15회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트럼프 휴스턴 총영사관 폐쇄 요구, 중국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미국이 국교 단절의 전 단계에 해당하는 주 휴스턴 중국 총영사관 폐쇄를 요구했습니다. 명확하지 않은 이유로 중국 총영사관 폐쇄 명령을 내린 미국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중국과 신냉전의 시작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안을 들여다보게 되면 트럼프 선거 전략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을 압박해서 트럼프가 지지율 만회를 노리는 전략이 아니겠습니까? 표면적인 이유는 지적재산권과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스틸웰 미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휴스턴 중국 총영사관이 미국 내 연구 결과 탈취의 거점으로 파괴적 행동에 관여한 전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스파이 센터라고 하는 것이죠. 왜 휴스턴 총영사관이 첫 번째 폐쇄 대상이 됐을까요? 휴스턴 총영사관은 텍사스나 플로리다 같은 미국 남부의 여러 주들을 관할 지역으로 비자 업무와 교민 보호는 물론이고 자국 진출 기업의 지원과 산업 스파이 미션도 동시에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휴스턴 총영사관은 에너지, 의료 산업, 그리고 항공우주산업의 메카이기도 하지만은 미국 내 중국 공산당의 거대한 스파이 조직과 영향력 행사 작업의 거점이자 중국의 영구절도 역할에 대한 징계적 의미와 미국의 최초로 설치된 공간으로서의 상징성이 고려가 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진짜 이유는 11월 미국 대선이라는 거죠. 뉴욕타임스는 이번 조치는 신종 코로나 사태 대처 대실패를 우려한 트럼프 캠프에서 반중 정서를 밀어붙이면서 나왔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점점 심각해지는 코로나 사태와 흑인 차별 반대 운동 등으로 좀처럼 지지율 반등 기회를 찾지 못하게 되자 내부 악재를 외부의 적 탓으로 돌리는 그런 트럼프 특유의 대처법을 선택을 하게 된 것이라고 보는 거죠. 재선을 앞두고서 바이든 전 부통령에 밀려가지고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트럼프가 전방위 중국 때리기로 지지율 반등을 노리는 필살기인 것입니다.
중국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당한 만큼 똑같이 되돌려준다는 게 중국 외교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맞불 카드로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회자가 되지만 주 청두 미국 총영사관을 폐쇄하자는 주장에 무게가 실립니다. 저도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윈난, 구이저우죠, 충칭, 이런 중국 서남부 지역과 중요 도시를 관할하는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청두 총영사관이 유력한 보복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미국 인권을 강조하면서 지원을 아끼지 않는 티베트를 포함하는 청두가 미국의 상징적인 타격을 입히기에는 좋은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트럼프가 중국 총영사관 폐쇄를 요구한 것이 지지율 하향세인 트럼프의 선거에 도움이 될까요? 이번 조치에 대해서 명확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았다는 것은 코로나 방역 실패에 이어서 또다시 트럼프의 패착을 알리는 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명분도 실리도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급락하고 있는 트럼프의 지지율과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바이든의 지지율을 보게 되면 정답이 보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성원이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